19쪽에서 21쪽 제곱근의 대소관계. 우리가 부등호로 어느 쪽이 더 큰지를 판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종류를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분수랑 소수를 이제 대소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 둘 다 분수로 바꾸던지 둘 다 소수로 바꾸던지 이렇게 해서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루트가 있는 제곱근이 있는 거를 비교할 때는 둘 다 루트 속으로 넣던가 둘 다 루트 밖으로 꺼내던가 종류를 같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비교할 수 있냐면 우리가 이렇게 크기가 된다는 건 알고 있지 얘들아. 만약에 그렇다라고 쳤을 때 우리가 이제 루트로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얘가 만약에 이쪽으로 갈수록 커진다면 이 숫자들도 당연히 이쪽으로 갈수록 더 커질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 0이라는 숫자는 제곱을 해서 0을 만들 수 있는 숫자예요. 그래서 얘가 이거 두 개를 곱해서 얘를 만드는 거고 얘를 두 개 곱해서 얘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걸 두 개 곱해서 이걸 만든 거고 이걸 두 개 곱해서 이거를 만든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지. 그 말인즉슨 얘가 더 크다면, 얘보다 얘가 더 크다면 두 개를 곱해서 얘를 만들 때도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0은 0이라는 거 알고요. 루트 4는 2라는 걸 알고 있어. 왜냐면 2의 제곱은 4기 때문에 4의 제곱근을 루트 4라고 썼지만 얘하고 얘하고는 같은 숫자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들은 0하고 2 사이에 있는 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1. 얼마 얼마 얼마라는 숫자인데 얘네들은 자연수로는 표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루트라는 기호로 이제 약속을 한 거예요. 대신에 루트 속에 있는 숫자들이 더 크다면 제곱을 했을 때 더 큰 숫자를 만들 수 있는 수이기 때문에 루트 속에 있는 숫자가 더 큰 게 더 큰 수가 되는 거다 이 뜻이에요. 루트 2보다는 루트 3이 더 큰 거예요. 얘는 1.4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1.7 얼마 얼마 돼. 그래서 루트 속에서도 큰 숫자가 더 큰 거다. 이제 이거를 알고 이제 종류를 같게 비교하면 돼요. 종류를 같게.
보자. 여기 3하고 8을 비교하는데 얘는 루트 속에 있고 얘는 루트 밖에 있잖아. 그지? 그런데 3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려면 제곱을 해서 집어넣으면 돼요. 3, 3은 9. 루트 9하고 3하고 같은 숫자지. 왜냐면 루트 9는 이렇게 똑같잖아. 그래서 이게 약분이 되면서 3하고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루트 속에 들어갈 때는 뻥튀기해서 제곱을 해서 들어가고 나올 때는 이렇게 두 번당 한 번씩 밖으로 나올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 9랑 루트 8을 비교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쪽이 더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5번 한번 보자. 5번은 루트 20하고 5인데요. 둘 다 음수예요. 5는 루트 속에 집어넣으면 25거든요. 5, 5, 25니까. 그런데 25가 더 큰 숫자이지만 음수일 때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더 작은 게 더 큰 숫자인 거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밖으로 빼던가 얘를 집어넣던가예요. 0.04는 뭐의 제곱이냐면 0.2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얘는 루트 0.04하고 똑같은 건 0.2예요. 그래서 0.2하고 0.1은 얘가 더 크다. 둘 다 집어넣는 방법도 있어. 0.04면 0.1은 안에 들어가면 0.1을 제곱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0.1을 제곱하면 0.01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속에 있는 숫자가 더 큰 게 큰 거지. 그 다음에 1.5하고 루트 3이 있는데 얘가 1.7 어쩌고저쩌고라는 숫자인 걸 알면 바로 이렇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밖으로 나오던가 얘가 안으로 들어가던가야 얘들아. 그런데 얘는 3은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어서 얘를 집어넣는 거예요. 1.5를 제곱하면 일단 15를 제곱하면 225거든요. 그런데 소수 한 자리를 제곱하면 소수 두 자리가 되니까 2.25가 돼. 그래서 루트 2.25. 그러니까 2.25보단 3이 더 크지? 그래서 얘가 더 큰 거예요. 만약에 얘가 1.7 얼마 얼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얘가 더 크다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다음 숫자를 큰 수부터 크기로 나열하세요 라고 했어요. A가 여기 범위에 있는 숫자일 때 이것들 중에서 이제 큰 순서로 배열하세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쉬운 거 아무거나 하나 대입시켜도 괜찮아. 선생님은 여기 사이에 있는 2분의 1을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아, 그런데 지금 여기는 4분의 1로 놨어. 왜 4분의 1로 놨냐면요. 2분의 1은 루트 밖으로 못 나오는데 4분의 1은 밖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뺀 것 같아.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이제 4분의 1로 해도 괜찮고 2분의 1로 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한번 해보자. 얘를 2분의 1로 선생님은 할 거야. 그러면 2분의 1을 제곱하면 어떻게 되지? 그럼 얘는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a는 2분의 1이고 a분의 1은 뭔 말이냐면요. A하고 a분의 1이 있어. 둘이 무슨 관계예요, 이거? 그렇지. 요거 바로 눈치채야 돼요. 둘이 무슨 사이냐면 역수 사이예요. 그래서 a와 a분의 1은 둘이 역수 관계예요. 그래서 a가 2분의 1이면 a분의 1은 a의 역수기 때문에 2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루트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루트 a분의 1은 무슨 말이냐면 a분의 1이 아까 a의 역수라서 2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루트 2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 누가 제일 큰지를 봐야 돼. 그럼 비교를 할 때 전부 다 루트 속에 넣던가 루트 밖으로 빼던가야. 그래서 아까 전에 4분의 1로 했었으면 얘가 밖으로 나올 수가 있겠네. 그치? 그렇지만 선생님은 이걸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4분의 1은 루트 속에 넣으면 제곱해서 들어가면 되거든? 4분의 1 제곱시키면 4, 4, 16분의 1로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16분의 1이야 일단. 루트 16분의 1. 2분의 1은 제곱하면 4분의 1이기 때문에 루트 4분의 1. 2는 제곱하면 루트 4. 얘는 그대로 루트 2분의 1이고 얘는 루트 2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 순서 나오는 거지. 누가 제일 큰지. 그치? 4가 제일 크다. 그러니까 일단 a분의 1이 제일 크고요. 여기 나와 있지? 그 다음에 4 다음에 2가 크니까 얘가 큰 거예요. 루트 a분의 1 얘가 크고, 그 다음에 이거 셋 중에는 2분의 1이 크네. 그 다음에 4분의 1, 16분의 1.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준 거예요. 여기 범위 있는 숫자를 하나 대입시켜서 전부 다 루트 속에 넣던가 밖으로 꺼내던가 이렇게 하면 되고요. A와 a분의 1은 서로 역수관계다. 이것도 알아주세요. 이번에 이거 2번 한번 풀어보자. 이거를 이제 큰 순서부터 이제 나열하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럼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전부 다 꺼내던가 전부 다 집어넣던가인데 이거를 뺄 수가 없잖아, 얘들아. 얘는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꺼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 집어넣어야 돼, 얘들아. 2분의 1은 들어갈 때 제곱을 해서 들어가면 돼. 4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4분의 1하고 2분의 1이 같은 숫자예요. 그리고 얘는 제곱하면 일단 4분의 1인데 얘는 루트 속에 제곱을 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루트 16분의 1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2는 제곱해서 들어가면 4예요. 루트 4. 얘는 루트 2지. 루트 2분의 1이지. 그러면 순서 나오네. 여기서 제일 큰 순서 찾는 건 쉽잖아. 그지? 4. 그 다음에 2, 2분의 1, 4분의 1, 16분의 1 이런 순서로 쓰면 되니까 여기 밑에 있는 거로 해서 정리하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X가 9분의 1일 때, x가 9분의 1일 때 요거 이제 대소 비교할 거예요. 한번 해보자. X가 9분의 1이면 루트 9분의 1이고요. 제곱을 시키면 9, 9, 81이에요. 그리고 x는 9분의 1이고 루트 x분의 1은요. X랑 x분의 1은 둘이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x가 9분의 1이면 x분의 1은 9예요. 그래서 얘는 루트 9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분의 1하고 x는 아까 선생님이 역수 관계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9분의 1의 역수라서 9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얘는 이번에 다 꺼낼 수 있어. 루트 9분의 1은 얘는 3분의 1로 나올 수가 있어요. 3분의 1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3의 제곱이니까 3으로 나올 수 있어. 제곱당 한 번씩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곱하고 제곱근이 만나면 소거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중에서 이제 비교해서 대답하면 되겠지? 자, 이번엔 제곱근을 포함한 부등식이 있을 때, 아까는 대소 비교였고 이번에는 이제 이 부등식이 있을 때 어떤 조건이 성립하냐면요. ABC가 전부 다 루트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비교하면 이렇게 이제 성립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당연히 제곱하고 제곱하고 제곱했을 때 이렇게 제곱근하고 제곱이 이렇게 없어지지. 제곱근이라는 말은 제곱했을 때 자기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루트 a를 제곱하면 당연히 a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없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도 전부 다 제곱, 제곱, 제곱을 다 똑같이 해줄 수가 있어. 왜냐면 루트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없으면 얘는 양수밖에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곱, 제곱, 제곱을 다 해주면 이런 게 이제 성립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비교해보면 얘를 전부 다 제곱, 제곱, 제곱 시켜도 돼. 그리고 일단 얘를 안에 넣어도 되지. 전부 다 넣거나 전부 다 꺼내거나. 3 집어넣으면 9예요. 그래서 얘는 루트 9, 루트 x, 루트 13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9, x, 13. 요게 만족해야 돼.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는 10, 11, 12 이렇게 세 개네. 자, 그 다음에 요거 3번. 얘도 제곱, 제곱, 제곱하면 돼. 이거를 이제 루트 안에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그래서 얘는 제곱하면 3, 3은 9. 이거 제곱하면 이렇게 없어져. 그래서 얘는 5x고요. 제곱하면 25예요. 이거 대신에 음수 있을 때는 막 제곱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얘들아. 그거는 전부 다 숫자만 루트 안에 넣고 잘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서 양변을 뭐로 나눌까? 우리 부등식의 성질에서 양수로 똑같이 나누어도 부등식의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 이런 거 우리 배웠어. 그래서 5로 다 나누게 되면 5분의 9는 1점 어쩌고 저쩌고예요. 1점 얼마? 2는 안 되니까. 그리고 얘는 x고 얘는 5, 5, 25예요. 그러니까 1점 얼마 얼마보다 크면서 5보다 작아야 되니까 2, 3, 4 이렇게 되네. 그래서 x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3개고요. 그 다음에 요거 4번 보자. 4번도 전부 다 제곱을 하면 돼요. 제곱을 하게 되면 2.5, 25는 제곱하면 625예요. 소수점 하나짜리를 제곱하면 이렇게 두 개가 돼, 얘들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제곱했으니까 얘는 이제 2분의 x가 돼. 그리고 얘는 9 이렇게. 그렇게 하고서 여기다 이제 양변에 똑같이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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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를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x는 18 이하이면서 얘는 일단 6을 2배 하면 12고요. 0.25를 2배 하면 5네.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x는 12.5보다는 크면서 18보다는 이하여야 되니까 13부터 되네. 3, 4, 5, 6, 7, 8 6개네. 13부터 18까지 6개. 자, 이번에는 음수도 한번 해보자. 이거 막 제곱시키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왜냐면 음수가 있게 되면 이거 우리 부등식 풀 때 그러니까 각 변에, 부등식의 각 변에 여기다 마이너스 1씩 곱해볼까, 선생님이. 곱하는 건 괜찮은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어떻게 되지? 그렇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이거 바뀌어야 돼요. 음수를 곱하면 이게 다 플러스로 바뀌면서 양수가 되는데 대신 부등호 방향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7 이렇게 되지. 그래서 부등호 방향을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 전부 다 제곱시켜요. 제곱, 제곱, 제곱. 그러면 7, 7은 49. 그리고 여기는 3x, 여기는 9예요. 그러면 양쪽 다 3으로 나누는 거 괜찮아요. 우리가 x의 범위를 찾기 위해서 3으로 다 나눠주면 3, 1은 3, 그러면 19니까 3, 6, 18 하고서 0.3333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16점 어쩌고 저쩌고보다 작아야 되니까 16부터 괜찮네. 그리고 3보다는 커야 되니까 4 이렇게 괜찮네 이거. 그래서 4부터 16까지니까 16에서 4 빼면 10인데 16이랑 4를 전부 다 포함하는 거니까 13이네. 13개.
자, 이번에 얘도 똑같이 구하면 돼요. 이거 제곱 제곱해서 루트 속에 집어넣을 수 있지, 그지? 그냥 뭐 제곱해서 얘를 소거했다라고 생각해도 같은 말이고요. 1, 10x 플러스 18은 7, 7은 49 이렇게. 그럼 우리 이거 부등식 어떻게 풀었어? 우리는 이제 x의 범위를 찾고 싶은 거기 때문에 18하고 x, 10을 없애주면 돼요. 그럼 양쪽에 제일 먼저 여기 18을 먼저 없애야 되니까 빼기 18, 빼기 18, 빼기 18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1 빼기 18이니까 마이너스 17이고 여긴 10x만 남았고요. 얘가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49에서 18을 빼면 31이네. 그 다음에 똑같이 10으로 나눠. 우리가 x의 범위를 찾기 위해서 10으로 똑같이 나누면 x는 10분의 31이니까 얘는 3.1이네. 그냥 3.1. 그리고 얘는 음수거든요. 그러면 10분의 17이면 1.7이야. 그런데 얘는 정수가 아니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이기 때문에 1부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1, 2, 3까지 되겠네. 1, 2, 3. 자, 그 다음에 6번 풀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 제곱을 시켜. 제곱, 제곱, 제곱. 그러면 4, 4, 16. 얘는 2분의 x-1, 5, 5, 25. 양쪽에 다 이제 우리가 x는 하고 정리하기 위해서는 2하고 마이너스 1을 소거해야 되는데 누구를 먼저 소거해야 돼? 얘는 아랫집에 있고 얘는 우리 옆집에 있네. 그지? 그러면 멀리 있는 아랫집부터 소거하자. 얘가 나누기이니까 곱하기를 해. 그러면 얘가 이렇게 없어지고 얘는 32가 되고요. x-1, 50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똑같이 해주면 돼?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해주면 되겠네. 얘는 33이고 x고 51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34부터 50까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50에서 34를 빼면 16이거든요. 그런데 요거 34랑 50을 둘 다 포함하니까 플러스 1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는 17개가 되겠어요. 우리가 루트 x 이하의 자연수가 무엇이 있는지 보려면 이 제곱근을 포함한 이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를 짐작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루트 1, 루트 2, 루트 3, 루트 4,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 루트 9, 루트 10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는 1의 제곱근, 2의 제곱근, 3의 제곱근, 4의 제곱근, 5의 제곱근, 6의 제곱근, 이렇게 쭉쭉쭉 10의 제곱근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1의 제곱근은 루트 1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1을 제곱하면 1 나오잖아. 선생님이 지금 참고로 양수만 말할게요. 루트 4는 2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루트 9는 3하고 똑같아. <clears throat> 제곱해서 9가 되는 수를 루트 9라고 하는데 3도 제곱하면 9가 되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1이고 얘는 4고 얘는 9예요. 그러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숫자는 도대체 뭘까? 걔는 1하고 2 사이에 있기 때문에 1하고 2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라서 정확한 정체는 파악할 수 없지만 1점 어쩌고 저쩌고라는 건 알 수가 있어. 얘도 당연히 몇 점 어쩌고야. 1점 어쩌고 저쩌고지. 그리고 얘는 2하고 3 사이에 있는 숫자예요. 루트 5는 루트 4보다는 큰 수이기 때문에 땡땡은 4, 2보다는 커야 돼. 그러니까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다 뭐야? 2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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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숫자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3점 얼마 얼마 되는 숫자가 된다는 거예요. 16까지는. 루트 16은 4니까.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비밀을 또 하나 알려주면 이게 지금 계산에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거든. 지금 자던 사람도 정신 좀 차려봐 얘들아. 여기 지금 루트 1하고 루트 4 사이에 얘네 둘이 있잖아. 그런데 얘네 둘이 이 사이를 지금 이렇게 절반으로 나눠 가졌기 때문에 얘는 0. 그러니까 1.5보다는 작은 숫자야 이게. 1.5보다는 작아. 그 다음에 얘는 1.5보다는 어때? 큰 숫자예요. 얘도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로 쪼개져 있잖아. 여기까지는 항상 이게 똑같은 간격으로 나눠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요거 두 개까지는 2.5가 안 돼, 얘들아. 2.5보다 작아. 그리고 얘네 둘은 2.5보다는 어때? 큰 숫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2.5를 기준으로 작은 수인지 큰 수인지에 따라서 계산이 달라지는 문제들이 꽤 있거든. 그래서 여기 사이에 몇 개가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따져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고요. 이제 문제로 내려가 볼게. 루트 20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가 A이고 라고 했어. 루트 20이라는 숫자는 양쪽에 뭐가 있냐면요. 얘는 루트 16보다는 크고 루트 25보다는 작아요. 얘는 4고 얘는 5야. 그러니까 얘는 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4. 어쩌고 저쩌고라는 숫자야, 얘들아. 4. 어쩌고. 그러니까 얘는 아하, 비순한 무한 소수인데 4. 어쩌고 저쩌고라는 숫자구나.
그래서 4. 얼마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는 총 몇 개겠니? 그렇지. 1, 2, 3, 4, 4개잖아. 얘가 4. 얼마라면 이 정수 부분에 해당하는 이 4자가 바로 이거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4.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는 4개니까. 그래서 얘가 A가 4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루트 40은 제곱수 뭐뭐 사이에 있냐면 36보다는 커요. 루트 36보다는 크고 77은 49보다는 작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얘는 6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으니까 6. 어쩌고 저쩌고라는 걸 알 수 있어, 숫자가. 그래서 6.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는 6개지. 1, 2, 3, 4, 5, 6 이렇게. 그래서 얘는 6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하고 B를 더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4하고 6을 더해서 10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 4번 풀어보자. 4번. 루트 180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 루트 180은 이 주위에 제곱수가 뭐가 있는지 보면 되거든? 얘는 13제곱은 169고요. 그 다음에 14제곱은 196이에요. 그래서 얘가 180, 그러니까 13제곱보다는 커. 169보다는 크고 196보다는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13. 얼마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13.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는 1부터 13까지 있겠지. 그러니까 총 개수가 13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자연수의 개수는 그냥 여기 앞에 나오는 이 자연수라고 보면 돼. 루트 300은 얘가 26제곱, 얘가 286이거든요. 그리고 27제곱. 얘들아, 이거 선생님 잘못 썼어. 26은 너무 숫자 크고 이거 16. 16제곱이 256이에요. 그리고 이거 17. 17제곱은 289. 이거 선생님이 잘못 썼어. 그래서 얘는 289보다는 크네, 그지? 289보다는 크고 18제곱은 324예요. 88, 64, 324. 그러니까 얘는 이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얘는 17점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17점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는 17 이하의 숫자겠지. 그래서 17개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하니까 30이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얘가 뭐 문제가 복잡해 보여도 천천히 이해해 볼게요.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 이하의 자연수 개수를 fx라고 할 때라고 얘기했어. 루트 x 이하의 자연수 개수를 fx라고 하겠다. 이거는 이제 무슨 말이냐? f30이다. 이 말은 지금 x가 30이라는 뜻이지? 그럼 여기다 30을 넣어봐. 루트 30 이하의 자연수 개수. 이 뜻이에요. 그걸 F30이라고 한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러면 루트 30은 얘가 5, 5, 25, 25보다는 크고 36보다는 작기 때문에 얘가 여기 사이에 있는 숫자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5점 얼마 얼마라는 숫자예요. 루트 30이 뒤를 알 수는 없어도 5보다는 큰 얼마 얼마 되는 이런 숫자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하에는 5점 얼마 이하로 되는 자연수는 1부터 5까지지. 그러니까 그런 개수는 5예요. 그냥 5. 그래서 얘가 아하 몇 점 얼마인가 보다 이렇게 정한 다음에 이거를 답으로 얘기하면 된다 이 뜻인 거지. 그러면 F108은 루트 108 이하의 자연수 개수를 F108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108은 루트 100보다는 크잖아 얘들아. 100은 10인데요. 그리고 11의 제곱은 121이기 때문에 얘가 10점 얼마 되는 숫자라는 걸 알 수 있어. 10점 어쩌고 저쩌고라는 숫자예요. 그리고 그러면 10점 어쩌고 되는 숫자 이하의 자연수 개수니까요. 얘는 1부터 10까지 총 10개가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말하면 되지. 그래서 F108은 10이다. 이걸 알 수 있어. F60은 루트 60 이하의 자연수 개수인데 루트 60은 88에 64가 있고 77은 49가 있으니까 64를 안 넘잖아. 그러니까 얘는 7점 얼마 얼마 되는 숫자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얘가 64보다는 작기 때문에 77은 49보다는 크고 그래서 얘가 7점 얼마 되는 숫자니까 F60은 루트 60 이하의 자연수 개수니까 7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10 빼기 7이니까 3. 자, 그 다음에 F1부터 F10까지 전부 다 더해라. 이 말은 루트 1 이하의 자연수 개수, 루트 2 이하의 자연수 개수, 루트 3 이하 자연수 개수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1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2, 그리고 요거는 3이거든요. 그럼 얘가 F1 이하의 자연수 개수는 그냥 1이야. 그리고 F4 이하의 자연수 개수는 2예요. 그냥 2니까 2 이하의 자연수 개수가 2잖아. F9는 3이기 때문에 3 이하의 자연수 개수는 1, 2, 3, 3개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숫자들은 1. 얼마, 1. 얼마라는 숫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자연수 개수가 전부 다 뭐다? 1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여기 앞에 나오는 이 부분, 정수 부분이, 자연수 부분이 곧 그 개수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전부 다 2. 얼마라는 숫자예요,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전부 다 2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숫자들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총 2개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루트 10은 3. 어쩌고 저쩌고라는 숫자이기 때문에 3. 얼마 이하에 있는 자연수는 3, 2, 1, 총 3개라는 거 알 수 있지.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1짜리가 3개니까 1짜리가 3개. 그리고 2짜리는 4부터 8까지가 2야. 하나, 둘, 셋, 넷, 5개. 그리고 3짜리는 몇 개? 2개. 이렇게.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3, 10, 6 이렇게 되지. 다 더해주면 19예요. 19.